십사 절요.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율법은 모세가 받은 것 아닙니까? 모세 이후로 이제 이것은 죄다 아니다가 천하에 밝혀졌죠. 그럼 나는 모세 전에 태어났으니까 율법을 몰랐으므로 난 죄인 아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 아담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우리 조상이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저 아담 혈통에서 태어난 사람은 그 아담의 원죄를 통해서 율법이 있기 전에도 모두 다 죄인이요. 그 다음 율법에 들어와서 이제 죄라고 딱 우리에게 꼬집어 주어도 알고도 죄인입니다. 모를 때도 죄인이고 알 때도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 전에 지은 죄는 난 모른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대표자를 통해서 우리를 섭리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대표자, 우리의 조상 아담이 죄를 지었으므로 아담의 씨를 받은 우리들은 별 도리 없이 다 아담 같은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동정녀에 태어나야 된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동정녀에 태어나냐? 누구에 태어난들 어떻게 훌륭한 구주가 되지? 어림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 아담의 씨를 받고 태어났다면 그건 뭐 죄인입니다. 벌써 태어날 때부터 죄인인데 죄인이 죄인을 위해서 어떻게 희생제물이 됩니까? 예수님은 절대로 아담의 씨를 받으면 안 돼요. 아담의 씨를 받으면 벌써 뱃속에서부터 죄인으로 씨를 받아 죄인으로 태어난대요. 예수님은 아담의 씨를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동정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 아담의 씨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아담의 자손 같은 이와 같은 똑같은 인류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인류예요. 우리는 옛날 인류고 예수님은 새로운 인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옛 인류의 조상은 아담이고 새 인류의 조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점에서 여러분 우리 모습은 사람의 모습이지만은 내용은 틀립니다. 우리는 죄의 자식들이지만 예수님은 죄 없이 잉태되고 죄 없이 태어났기 때문에 겉은 다 같아도 내용은 틀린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우리 보통 사람의 피에는 죄악의 피가 흐르지만은 예수님의 몸에는 죄의 피가 한 방울도 없습니다. 왜? 씨를, 죄의 씨를 안 받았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했기 때문에 거룩한 피가 흐르지 죄의 피가 흐르지 않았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유념해야 돼요. 예수님이 왜 동정녀에 태어나야만 하는가? 그걸 유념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은 사생자다, 예수님은 분명히 그 아버지가 있어 태어났다, 그런 아주 헛된 소리 하고 있는데 그거는 아주 노망한 소리요, 치매에 걸린 소리고 모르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아버지 없이 성령으로 태어나셔야만 구주가 되지, 안 그랬으면 예수님 죽었다고 부활 못합니다. 왜? 자기 죄가 있는데 어떻게 부활합니까? 죄값으로 영원히 죽음의 감옥에 들어가죠. 부활한 것은 예수님은 자기 죄가 없기 때문에 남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청산해버렸으므로 주님이 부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사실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요 아담의 씨를 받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다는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확실한 증명이 돼요. 다른 모든 영웅 열사 호걸들 모든 종교 지도자들 죽어서 부활하지 못했어요. 왜? 자기 죄값으로 영원히 사망의 감옥에 들어가고 못 나오죠. 예수님은 남의 죄를 짓기 때문에 남의 빚 갚고 난 다음에 부활할 수 있죠. 그러므로 부활이 바로 예수님께서는 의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그러므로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담은 육의 땅에서 난 인류의 조상이고 그 한 상징입니다. 장차는 하늘에서 내려온 인류의 조상이 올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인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두 다 죽었는데 이제 장차 오실 분은 땅에서 나지 않고 하늘에서 난 인류의 조상이 또 와서 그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다 죽고 예수님 안에서 다 살아나는 이 대표적인 사항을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십오 절요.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 자, 이게 보면 이 은사, 선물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구원 주신 것은 선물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주시는 이 은사는 범죄한 것과 같지 아니하다. 왜냐하면 범죄한 것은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자손들은 다 죽었지 않습니까? 얼마나 비극적인 것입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아담의 자손들은 육으로도 죽고 영으로도 다 죽잖아요. 그러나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주님이 죄악을 청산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주시는데, 이것은 아담과 다른 것은 예수님의 은혜는 살리는 은혜인 것입니다. 아담은 우리를 죽이는 조상이 됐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살리는 조상이 됐습니다. 그게 완전히 다르죠.
육으로 난 것은 다 죽고 영으로 태어난 것은 다 사는데, 아담은 육의 조상에 대해서 우리를 다 죽음으로 이끌어가는데, 예수님은 하늘에서 와서 영으로 오신 조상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그를 통해서 믿는 자마다 다 살리시는 은혜니 아담과 완전히 다릅니다. 살리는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 많은 사람에게 선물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공짜로 줍니다. 아담 안에서는 무조건 아담의 씨를 받은 사람 다 죽지만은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씨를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도 생명의 씨입니다. 이것은 내가 받아들여야 되지 가만히 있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심어지는 것 아니에요. 아담의 육의 자손들은 뭐 엄마 뱃속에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씨를 받아야 태어나니까 가만히 있어도 아담의 씨를 다 받았죠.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건 뭐 내가 원치 않든 원치 않든 아버지가 나에게 사망의 씨를 심어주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다 육의 사람으로 태어나고 사망의 사람으로 태어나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한 것은 생명의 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데 이것은 가만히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면 생명의 씨앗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살려놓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복음을 전도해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모셔드려야 생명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모셔드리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찌할 도리가 없습니다. 이것이 아담의 자손과 예수님의 자손이 틀린 점이 여기 있습니다. 아담의 자손은 가만히 있어도 그냥 죄로 잉태해서 죄로 태어나서 죄로 죽지만은 예수님의 자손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십육 절요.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을 인하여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에 이르니라. 이 주님이 주시는 이 구원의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을 말미암아 같지 아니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아담과 다르다. 아담은 한 사람 범죄해서 그 결과로 심판이 임했습니다. 육체의 죽음과 영혼의 죽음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피할 수 없죠. 그러므로 이 세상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다 얼마나 착하고 좋은 사람이든 간에 상관없어요. 그대로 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죽어요. 이야, 저 사람은 뭐 법이 없어도 사는 사람이야. 너무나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그래 별 볼 일 없어요. 왜? 육으로 난 것은 육입니다. 영으로 안 태어났기 때문에 아무리 착해도 육은 육이지 육이 지절로 영은 안 됩니다. 그러므로 육으로 태어난 사람은 아무리 착하고 이쁘고 아름답게 살아도 결국은 멸망합니다. 왜? 아담의 씨를 받고 있는 이상은 그건 다 심판에 이릅니다.
육은 육이지 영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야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예수 믿는다는 것이 중요하지요. 수양과 도덕으로서 아무리 훌륭하게 닦아도 그것은 수양받은 육이요, 도덕적인 육이요, 훌륭한 육이지 영은 아닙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영으로 태어나야 영생으로 사는데 영으로 태어난 길은 영의 씨앗인 예수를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받아들이지 않고 영으로 태어날 수 없지요. 그러므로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인하여 정죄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은 다 죄인이라 정죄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하나님 주신 은사는 온 세상의 죄를 다 지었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죄를 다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아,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아서 죄를 다 청산했습니다. 그러므로 청산했으니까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의롭다는 것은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처럼 인정해준다. 죄 없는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것을 의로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죄가 다 없는 것으로 청산해주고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짓고 심판받아서 정죄에 이르러 사망의 노예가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다 청산하시고 우리에게 보혈로 용서하고 의롭다고 만들으신, 죄를 안 지은 사람, 죄가 없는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를 선물로 받아서, 우리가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용서받아서 선물로 의롭게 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어떻게 되었든 우리는 의로, 의인이 되었으므로 이 죄 없는 사람으로 취급을 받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십칠 절요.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은즉 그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이 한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자, 이 이제 왕노릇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 아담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왕노릇 했습니다. 왕이란 다스리지 않아요. 사람들이 아담 후예로 태어난 사람들은 사망의 왕입니다. 어떻게 왕입니까? 여러분, 사망의 명령을 통해서 안 죽을 사람 누가 있어요? 육으로 태어난 사람 육신이 다 죽죠.
아무리 지가 발버둥 쳐도 사망이 왕입니다. 사망이 죽어. 그러니까 뭐 칠십을 살든 팔십을 살든 죽는 거예요. 별 도리 없이. 그건 사망의 왕도라는 것입니다. 그럼 육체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난 다음에는 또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것이 두 번째 죽음입니다. 첫 번째 죽음은 영과 육이 갈라지는 것이 죽음이고, 두 번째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 영이 갈라지는 것이 두 번째 죽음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사망이 왕노릇 해서 육이 죽어 영이 떠나가죠. 영이 죽어 하나님 떠나서 지옥으로 떨어지죠. 그 왕의 명령에 누가 복종 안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를 믿지 않은 세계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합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우리 속에 왕노릇함으로 그럼 별 도리 없이 이 왕에게 순종해서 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육이 죽고 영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 왕의 명령을 우리가 벗어나지 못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되고 아무리 인류의 지식이 발달되어도 이 사망의 왕의 명령에 인간들은 거역할 수 없습니다. 더욱 은혜의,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이 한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을 하려되, 이게 얼마나 좋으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거기에서 사망의 세력을 꺾어버렸습니다. 사람의 사망의 왕 임금을 임금의 매가지를 틀어버렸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얼마나 큰지 압니까? 십자가에서 죄를 멸하시고 사망의 목을 틀어버렸습니다. 주님이 사망을 안고 죽어서 장약에 뿌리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멸했으니까 바울 선생이 사망은 이기는 것이 어디냐, 사망은 손인 것이 어디냐고 말했죠. 십자가의 승리는 죄에 대한 승리요 사망에 대한 승리인 것입니다. 사망의 왕권을 주님께서 빼앗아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우리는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값없이 은혜를 입어서 의로운 사람이 되었은즉 이제 사망하고 상관이 없어요. 사망은 죄인 위에서 왕노릇 하는데 우리는 죄인 아니거든. 죄에서 용서받았습니다. 은혜로서 우리는 의인이 되었으므로 이젠 사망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제는 생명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 그것은 무슨 말이냐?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망의 전초진 죄가 오더라도 죄를 쫓아낼 수 있는 왕권이 있는 것입니다. 내 원수 죄는 물러갈지어다.
마귀도 물리칩니다. 원수 마귀야 물러가라. 사망의 세력도 물리칩니다. 너희는 원수 사망은 물러갈지어다. 우리는 죄와 마귀와 사망을 다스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생명에 이제는 연결이 되어 있어서 생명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받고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인, 의로서 따라오는 왕노릇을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왕노릇 해요. 사망에 속한 것은 다 왕노릇 해요. 그래 세상과 마귀도 물리치고 우리는 심신의 질병과 죽음도 물리칩니다. 질병이라는 것은 사망의 시작 아닙니까? 병들어야 죽지 않아요. 그러나 병도 우리는 왕, 생명의 왕노릇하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병도 물리치고 우리 사, 우리 삶의 생활 중에서 저주와 곤궁도 사망의 세력 아닙니까? 아담과 타락함으로 죄로 말미암아 저주가 왔습니다. 자, 그럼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은 전부 사망의 세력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왕노릇합니다. 임금 노릇해요, 영적으로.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왕노릇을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왕이면서도 왕노릇 못해요. 여러분은 전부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어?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책임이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와 의를 얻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왕노릇한다. 죄를 이기는 왕노릇한다. 마귀와 세상을 내어 쫓는 왕노릇한다. 다스리는 것이 왕이니까. 심신의 병을 고치고 물리치는 왕노릇한다. 저주와 가난을 물리치는 왕노릇한다. 사망과 음부를 쫓고 우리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당당한 왕노릇한다. 여러분, 이래봬도 왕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 다스리는 왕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이래봬도 나는 왕입니다. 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영의 세계 속에서 왕노릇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강하고 담대해야죠. 왕이 그냥 벌벌벌벌 기는 것이 무슨 왕입니까? 강하고 담대해야죠. 내가 옛날에 우리 집에서 아주 멋있는 고양이 한 마리를 키웠어요. 시골에서. 추운 겨울날 제가 양지 바른 곳에 앉아서 고양이를 안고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는 쌀을, 벼를 이렇게 문지방 옆에다 이렇게 쌓아놓았어요. 시골은 다 그러지 않습니까? 벼를 이렇게 쌓아놓았는데, 그게 큰 쥐가 한 마리 싹 달려오더니만 벼슴 뒤로 싹 들어가요. 그래, 옳다 되었죠. 그래서 내가 벼슴 이쪽에 가가지고서 그걸 막았어요. 뭘 가지고서 이렇게 막아놓고 요즘 벼슴 뒤에 쥐 들어가는 곳에 고양이를 집어넣었습니다.
요사이야 고양이들이 하도 잘 먹어서 쥐를 안 잡지만은 옛날에야 고양이들이 어떻게 잘 먹나요? 쥐를 잡으면 포식하는데 그 고양이를 내려놨어요. 그러면 대답 이제 고양이가 쥐를 잡는 멋진 장면을 보겠다고. 아, 그런데 막 고양이가 막 고함을 치고 막 야단이요. 그래 보니까 고양이가 막 그 께서 나오려고 막 발버둥을 치고 막 야단이요. 그래, 이, 이 벽 가마니를 내가 땡겨가지고서 보니까 이런 수가 있는 쥐가 고양이 꼬리를 물었어요. 쥐도 동안에 쥐는 문다 하더니 진짜 다 무는 거 봤어요. 이 쥐가 고양이에 물렸는데 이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로 키워서 귀하게 키우는 건 아직 연단이 못 돼서 자기가 고양이인 줄을 모르고 쥐가 고양이인 줄 알면 막 달라들면 쥐가 어디 가면 꼬리를 뭅니까? 이게 쥐 앞에서 벌벌 떠니까 쥐가 얕잡아보고 그냥 꼬리를 물었어요. 그래가 막 죽는다고 고함을 치는 거예요, 그냥. 그래 할 수 없이 개를 불러다가 개 보고서 쥐를 물어보니까 개가 쥐를 물어가지고서 고양이를 해방시켜 주었어요. 그 오랜 옛날 일인데 내가 그 고양이를 잡고 야, 이 병신아, 니는 태어날 때부터 고양이야, 고양이. 태어날 때부터 쥐를 이기게 되는데 이 병신아, 네가 쥐보다 못하다. 근데 훗날 내가 목사가 되고 보니까 쥐보다 못한 교인들 많아요. 태어날 때부터 왕으로 태어났는데 이거 뭐 죄 앞에 늘 벌벌 기고 마귀 앞에 벌벌 기고 어, 질병 앞에 그냥 늘 무릎을 꿇고 사망의 세력에 꼼짝을 못하는 패배주의적인 그런 신자들이 많아요. 언제나 비관적이고 언제나 절망적이고 언제나 부정적이고 언제나 불안과 공포에 떠는 이것은 쥐새끼 신자예요. 고양이가 왜 그렇게 됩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보혈로 용서받은 의인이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 때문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러므로 죄를 물리치고 의의 생명에 넘치고 어, 썩어진 세상과 마귀를 물리치고 성령과 천국이 넘쳐나고 어, 사, 질병과 고통을 물리치고 어, 마음에 밝고 맑고 환하며 긍정적인 치료에 넘치고 저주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오도록 기도하고 사망의 세력을 물리치고 우리가 언제 몸을 떠날더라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이러한 왕노릇 해야 되는데 다스려야 돼요. 왕은 다스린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다스리면 왕이 무슨 왕입니까? 가짜 왕이지. 다스리는 게 왕이지. 그럼 우리 영적인 이 세계 사망과 죄악과 저주와 마귀의 세계를 다스려야 돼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 그래서 제가 늘 말하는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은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왕이 된 우리들이 다스려야 될 그 규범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무엇을 다스립니까? 오중복음의 세계에서, 삼중축복의 세계에서 우리는 왕노릇한다. 그래서 적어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어 넘치게 얻는 역사가 일어나야만 되는 것입니다. 왕노릇 해야 돼요. 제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왕이 좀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었은즉 그러므로 믿음의 구석에 있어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종이 아니라 왕입니다. 따라 말씀, 나는 종이 아니라 왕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고 의와 영광을 얻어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기도도 왕처럼 담대하게 하고 신앙의 고백도 왕처럼 담대하게 해야 되겠습니다.